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될 가나안에 대해서 다시금 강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구 절에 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십 절에는 애굽 땅과 같지 않다. 십일 절에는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 십이 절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실은 이 십이 절 말씀이 핵심적인 말씀이죠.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에 있는 땅, 그것이 가나안 땅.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에 있을 때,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을 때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는 말씀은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을 때 여러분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 그것이 가나안의 삶이고 가나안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천국의 삶이 그런 것이죠. 영생의 삶이 그런 것이죠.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애굽에서의 삶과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천국의 삶, 영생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 사는 거죠. 고깃국에 만족하고 또 그 대가로 죄의 노예로 고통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거죠, 예수님을. 목적이 분명해야지 됩니다. 신앙의 목적, 신앙의 목적이 그렇게 정확하고 분명하게 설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의 목적이 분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혹은 잘못된 목적 가지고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 믿음이 바른 믿음으로 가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지 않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목적이 분명하고 또 올바른 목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총통치 아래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그 은혜 누리며 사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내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그랬는데, 예전 성경에는 여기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고 하는 말을 권고하시는 땅이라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삶을 누리기를 권고하시는 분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보호받으며 살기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이 땅 가운데서 누리며 살기를 권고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누리는 게 참 중요하죠. 땅을 차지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차지한다는 단어예요. 팔 절에 보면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십 절에 차지하려 하는 땅은, 십일 절에 차지할 땅은, 차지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리는 가지입니다. 이 땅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의 삶을 다 예비해 놓으시고 또 약속해 주셨는데, 그 놀라운 천국의 삶을 우리가 이 땅 살면서 누리지 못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겠어요? 차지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하루하루 우리 마음속의 소원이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신 그 놀라운 영생의 삶, 축복의 삶, 천국의 삶을 누리기를 기대하고 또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 삶을 누릴 수 있을까요? 일 절 말씀 올라가서 다시 보시면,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또 팔 절에는 비슷한 말씀이 나오죠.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 율법 말씀하시는 거죠. 십계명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 항상 지키라는 거예요. 모든 명령을 빠뜨리지 않고 지키라. 그리하면 차지하게 된다, 누리게 된다, 그 말씀이죠. 이 십계명을 말씀하시는 건데, 십계명은 뭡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다시 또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거, 그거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가나안의 삶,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습니까? 사랑하면, 사랑하고 살면 그런 거죠. 하나님 사랑하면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목숨 다해서 사랑하면 뭐 세상에 뭐가 부족하겠어요? 얼마나 그의 삶이 풍성하게 지겠습니까? 또 주변의 세상 사람들, 우리가 정말 목숨 다해서 사랑한다고 하면 여러분, 세상 살면서 우리 삶 가운데 뭐 지옥 같은 삶이 우리에게 펼쳐지겠습니까? 펼쳐지지 않죠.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맨날 싸우기 때문에 지옥 같은 삶이 펼쳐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고 살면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의 삶, 영생의 삶을 다 누리게 만드는 것이죠. 어느 노인복지관 이 층 화장실에 이런 글귀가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것은 천국을 살짝 엿보는 것이다. 사랑하는 것은, 저 사랑하면 천국을 엿보는 거예요. 사랑하면 천국을 맛보는 것입니다. 가정이 왜 지옥 같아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죠. 직장이 왜 지옥 같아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죠. 사랑하면 가정도 직장도 학교 생활도 주변 이웃과의 삶도 또 교회 생활도 다 천국 같아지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교회 생활, 우리 다니는 교회들이 다 천국 같은 교회 되길 소망하잖아요. 그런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여러분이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가 정말 천국 같습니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죠. 왜요? 사랑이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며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랑이 풍성함을 더하는 거예요. 사랑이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천국의 삶, 영생의 삶을 다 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남들이 볼 수 없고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깨달아 알 때 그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죠. 이 절 보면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그랬어요. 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교훈하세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 교훈이라고 했는데 이 교훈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예, 책망, 꾸지람 이런 것들도, 징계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그의 백성들을 이렇게 때로는 징계하시고 채찍질도 하시고 그럴까요? 그것 통해서 가나안을 차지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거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이적과 기사, 구원하시기 위해서, 애굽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열 가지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금 바로의 병거가 뒤쫓아올 때 홍해 앞에 또 이렇게 마주했을 때 그때 그 홍해를 가르시고 그 속에다가 그 뒤쫓아오던 애굽의 병거들 또 군사들 다 수장시키지 않습니까? 놀라운 이적과 기사, 구원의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다 베풀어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또 뒤에 이어지는 말씀 보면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 그랬어요. 사십 년 광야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다 있었지 않습니까? 만나 메추라기만 내려주신 거 아니죠? 때로는 책망도 하시고 또 때로는 고난도 당하게 하시고 아픔도 당하게 하시고 반석에서 샘물도 솟아나게 하시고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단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또 이어지는 말씀 보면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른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이 고라 일당의 반역 사건, 그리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처벌을 이렇게 말씀하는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심판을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죠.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뭘 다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뭐 그 속에는 별 이적과 기사도 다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삶의 여러 가지 생활에 관한 부분들도 있었고, 모든 것이 심판까지, 예? 심지어는 심판까지, 심판하는 모습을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타산 지속을 삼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가나안에 이 백성들이 들어가서 그 가나안에서 땅을 차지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통치하심 아래에서 누리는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라는 말씀이죠.
이게 무슨 도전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 이 땅 살면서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이 풍성한 삶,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이, 이 조건은 뭡니까? 우리의 삶에 여러 모양으로 역사하시는 그 모든 이 그것이 이적이 됐든 징계가 됐든 채찍이 됐든 그 모든 이면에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선하신 손길과 섭리가 있다는 거 깨닫는 거, 은혜가 있다는 거 깨닫는 거. 그렇죠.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지금 내 상황이 어떻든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사는 거 아니에요. 천국의 삶을 누리고 영생의 삶을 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의 눈이 열려져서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그 이면에 계신 나를 향하신, 나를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또 이 땅에서 약속하신 축복의 삶, 영생의 삶을 누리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음? 그럴 때 우리가 그 삶을 이 땅 가운데서 누리는 거예요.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다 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보았어요. 보고 다 보았지만 그 가운데서 깨닫는 사람이 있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죠. 우리 눈에 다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다 보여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그걸 진짜 믿음의 눈으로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보는 사람이 있고 보지 못하는 사람. 보는 사람은 누리는 거예요. 보지 못하는 사람은 매일 누리지 못하고 환경이 조금 어려우면 지옥 같은 삶, 고통하는 삶, 음? 영생을 주셨음에도 가나안 땅을 주셨음에도 취하지 못하는 삶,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다 보게 하셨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나타내 보여주셨던 그 모든 일들을 볼 수 있는, 그리고 누릴 수 있는, 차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